네, 안녕하세요. 자연을 사랑하는 도시농부 해피마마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 행복합니다. 이제 제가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찍은 거는, 찍게 된 이유는요. 이제 꽃다발을 제가 며칠 전에 생일이어 가지고 받았어요. 받았는데 이제 꽃이, 꽃다발은 크게 큰 거를 받았는데 버리기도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은 말려 봤어요. 말려 봤는데 버리기에는 또 말려 보는데 버릴까 말까 뭐 갈등하다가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좀 아까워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쁘게 이거를 인테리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 집안 분위기도 살릴 겸 해서 만들어 볼까 생각하던 나중에 이제 다이소를 갔는데 그 전구를 팔더라고요. 전구 뭐 오십구짜리 전구인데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사다 사오고 이렇게 방울 같은 거 이런, 요런, 요런 것도 샀어요. 사서 여기저기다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렇게 색색깔로. 그랬더니 너무 이쁜, 이쁜 거예요. 정말 어디 뭐 웬만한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 소품보다 더 멋, 더 멋있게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보기에는 너무 아깝고 해가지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보통 집안에 일 년에 한두 개 정도는 꽃다발을 거의 받으시리라고 생각해요. 뭐 저기 축하 뭐 기념일이라든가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그 꽃다발 말, 말린 꽃다발로 이렇게 멋진 그 인테리어 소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소개해 볼까 해요. 그래서 사실 만 이천 원 들은 것 같아요. 이 방울, 요 방울, 방울, 이런 방울이 두, 두 개 해가지고 천 원씩 이천 원 하고, 그 다음에 이 전구, 요, 이게 오십, 오십구, 오십구, 구십 개짜리 전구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오천 원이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저는 또 요 위에다가 이렇게 정화식물하고 이렇게 금붕어도 키우고 구피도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이 위에다가는 여기다가도 이렇게. 그래서 정말 이렇게 집에 딱 들어오면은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런, 이런 전구도 이렇게 딱 키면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이렇게 보고 있죠. 이, 있노라면 너무너무 행복한 거, 어디 카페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본 거예요. 얼마 안 들이고 정말 만 이천 원 들은 것 같아요. 만 이천 원 들어가지고 이렇게 집안 분위기도 살리면서 또 내 마음도 이렇게 전구처럼 이렇게 피었, 피, 핀다고 그럴까요? 이게 웃음꽃이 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별거 아닌 거지만 사실 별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그냥 말린 꽃다발에다가 꽃바구니죠. 꽃바구니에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소품을 이렇게 방울 같은 소품으로 이렇게 꾸몄는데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여기다는 이제 이게, 이게 집에 이런 걸 넣으면은 또 돈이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상하게 다른 거는 잘 기억을 잘 하는데 식물 이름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항상 기억을 하고 있는데 <laughs> 막상 유튜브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려고 그러면 깜빡깜빡 잃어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은 뭐 돈 들어온 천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것까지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고 너무 너무너무 이뻐요. 너무너무. 저 혼자 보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그런 꽃바구니, 몇백만 원짜리 꽃바구니보다 더 멋진 그런 꽃바구니가 되었답니다. 인테리어 꽃바구니가요. 이렇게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요 위에는 이렇게 금붕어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구피들도. 이렇게 식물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추리 만들어서 제가 이것도 이거는 며칠 전에 한 거고요. 며칠 전에 추리 만들어 가지고 이것도 오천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은 거하고 이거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는 확연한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집안 분위기도 살릴 겸 해가지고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찍었으니까 유튜브 보고 계시는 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음이 머리가 복잡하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 심란할 때 있잖아요. 그러면 이 물고기만 쳐다보고 있어도 마음이 너무 잘 이렇게 안정되고 편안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같이 이렇게 물고기들하고 함께 같이 내 마음도 이렇게 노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바라보고 있으면.
행복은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이 조그마한 소소한 거지만 소소한 것에 행복을 찾다 보면 또 다른 커다란 행복도 올 수 있는 거고, 큰 행복을 찾으려고 꿈꾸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디엔가 행복이 있을 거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만들어서 행복을 만들어서 즐길 줄 알면 그거같이 행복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좀 그런, 그런 편이에요. 굉장히 좀 그, 긍정적이라고 할까요? 누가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제 스스로가 행복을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뭔가 이렇게 꾸미는 거 이런 거를 좋아해요. 이게 자연적인 거, 내추럴한 걸 좋아하고, 그래서 굳이 많은 돈을 투자하지